권상우 씨 어떠셨나요?
일단 처음 상우 형 처음 뵀을 때 일단 워낙 사실 스타고 선배셨잖아요. 근데 너무 이렇게 사실 사랑스러운 남자는 처음 본 거예요. 이거는 과감히 얘기할 수 있어요. 그 어떤 선배보다 사랑스럽고 멋있고 되게 sweet하고 후배들한테 되게 격의 없이 되게 잘해주시고 그래서 좀 반했었어요. 그래서 소문 엄청 유명하신 분이지만 그래서 제가 소문내고 너무 매력적인 형이라고.
그렇죠. 너무 친절하죠.
예.
예.
저도 촬영하면서 원래 지환이 엄청 팬이었거든요. 같이 작품 하고 싶었는데 우연히 작품하게 돼가지고 되게 영화 촬영할 때 되게 친했거든요.
원래. 예.
예, 영화 촬영 끝나고 저는 지환이한테 그래도 안부전을 몇 번 했는데 지환이는 연락이 잘 없더라고요. 워낙 바빠가지고.
아니에요. 제가 지나칠 때마다도 형 차에 달려가 갖고 인사드리고 계속 농담이신데.
맞아, 알아. <laughs> 농담인데. 아, 지환이가 대한민국 제일 바쁜 배우거든요. 지금.
요즘 뭐 최고죠.
네, 장난 아니에요.
예. 그리고 박지환 씨가 아, 이제 형한테 연락해야지 할 때쯤에 아마 권상우 씨가 늘 연락을 할 거예요.
맞아요. 예. 그리고 소식을 다 듣고 있어요, 제가.
그렇죠? 예.
지환이 뭐 하고 있고 이런 얘기를 다 아니까.
너무
선배님 워낙 그 연락을 카톡을 되게 편하게 빨리빨리. 네, 답장도
자주, 그렇죠? 살갑게.
저는 카톡 일 딱 써 있는 게 너무 싫어요.
빠르시고. 아, 답장 진짜 빠르세요. 답장이 칼답.
진짜 보내면 바로 옵니까?
네, 네, 거의.
아, 그 정도 카톡만 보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딱 카톡을 저한테 보냈는데 만약에 한 20분 동안 답이 없다. 그 사람은 아웃이에요.
아, 진짜로. 아니 그게 도대체 무슨 기준이에요?
<laughs> 오.
<laughs> 그 정도로 바빠서 촬영할 수 있는데 아, 그 정도로 나는 빨리 보낸다. 아, 너무 좋네요.
그리고
권상우 씨와 촬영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뭘까요?
형이랑 계속 그 장면을 하면서 사실은 그냥 되게 오래 형이랑 알고 지낸 것처럼 그 장면을 되게 손쉽게 다가가고 되게 편안하고 즐겁게 매 씬을 사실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민망한 장면도 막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것도 너무 쉽게 받아주고 하니까 더 즐겁게 계속 뭔가 계속 화목해지고 굉장히 이게 뭔가 이상한 마법의 순간으로 들어가는 이상한 매력을 계속 현장에 꾸준하게 불어넣어 주시는.
블랙홀 같은, 예, 확 빨려들게 만드는.
네네, 정말 그래서 헤어나오고 싶지 않아서 형 끝나면 형 우리 밥 먹고 가요. 형 술 한 잔만 사주세요. 그러면 어이 좋지 좋지 그러면서 항상 맛있는 집을 데려가셔서 또 형 집에 가서도 맛있는 거 해먹고. 네, 정말 좋았어요.